존경하는 조선대학교 구성원 여러분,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구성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대학과 지역사회 곳곳에도 생동감과 활기찬 행복감이 넘쳐나기를 기대합니다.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모두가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따뜻한 위안이 되며 오늘까지 슬기롭게 감내하고 있습니다. 이번 임인년이 코로나19가 종식되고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는 첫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존경하는 조선대학교 구성원 여러분, 지난해 우리 대학은 그동안 축적해온 교육 역량과 연구력을 기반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굵직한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성실하게 수행하신 교직원 여러분의 헌신적인 노력과 희생의 결과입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2022년 새해에도 여러분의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참여와 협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올해에도 어김없이 우리 앞에는 무겁고 힘겨운 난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학령인구 감소에 따른 신입생 미충원 규모는 비수도권 대학일수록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도 높은 대학평가와 정원 감축 압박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재정난도 가중되고 있는 절박한 실정입니다. 우리가 지역을 선도하며 건학 100년으로 비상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넘어야 할 과제들입니다. 특히 신입생 입학 자원이 급감하는 앞으로의 5년은 위기와 기회의 갈림길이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건학 100년이 되는 2046년 조선대학교의 좌표는 올해 2022년에 우리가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여느 해보다도 뼈를 깎는 혁신과 고통이 요구됩니다. 올 한 해 학생 성공과 대학 발전을 위한 길이라면 어디든지 언제든지 비장한 각오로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과 역량을 발휘한다면 조선대학교가 가는 길은 기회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임인년 한 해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